법구경으로 배우는 마음 다스림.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이 모든 것의 근본이니 마음을 잘 다스린 자는 행복을 얻는다. 우리의 삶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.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모두 그 마음의 방향에서 비롯됩니다. 그래서 부처님은 늘 말씀하셨습니다. 자신의 마음을 바로 세우라. 그 마음이 바르면 세상 또한 바르게 보일 것이다. 분노에 사로잡히면 세상은 불타는 듯 보이고, 자비로 바라보면 세상은 부드럽게 빛납니다. 결국 세상을 바꾸는 힘은 밖이 아니라 바로 내 안의 마음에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마음을 고요히 하고 한순간 한순간을 자비로 채워보세요. 그 마음이 곧 복이 되고 그 복이 당신의 삶을 밝히게 될 것입니다. 부처님 말씀처럼 모든 행복은 바로 마음에서 시작됨을 잊지 마세요.